새벽 여섯 시에 도착해서 빈자리를 잡았습니다. 많은 양의 배수를 해서 만수위 대비 삼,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요. 오름수위를 기대하고 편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어, 석축이지만 넓은 자리를 만들었고요. 대편성을 끝내놓고 이제 수위가 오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아산호 구성리권입니다. 계속 비가 예보되어 있어서 어젯밤에 많은 배수가 있었는데요. 수심을 찍어보니까 짧은 데는 칠십 센티미터, 긴 데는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예, 지금부터 계속 오름수위이기 때문에 붕어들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터졌는데요. 아마 바람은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분다고 예보돼 있어서 대편성해 놓고 잠시 쉬었다가 낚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양의 배수로 물질이 심해서 조황이 좋지 않은데요. 낚이는 붕어들도 일곱 치부터 아홉 치 사이, 그리고 간혹 월척급, 가을 시즌이 시작되면서 첫 붕어가 되는 그 시기가 오늘 낚시하는 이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아, 현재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어, 낚시 여건은 조금 좋지 않지만 대편성 해놓고 밤낚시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하면서 멋진 대어를 만났으면 좋겠는데요. 집중하면서 대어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케미 끼고 밤낚시 준비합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현재 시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요즘 시기는 낮에 대어들을 볼 수 있는데 낮에 강풍이 좀 심해서 자리 지키고 집중은 했지만 붕어 입질은 아직 못 봤고요. 어, 만약에 가을 시즌이 시작되는 분기점이 이번 주라면 오늘 밤낚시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낮에 햇빛이 쨍쨍 쬐었고 수위가 계속 불고 있고 배수의 염려는 없고요. 오늘 밤에 멋진 대어가 붙는다면 아산호의 가을 시즌이 열리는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까지는 붕어 입질이 없어서 기대감이 없는데 그래도 편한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밤낚시에 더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기예보는 오후 여섯 시에 바람이 잔다고 그랬는데 아직도 강풍이 심합니다. 곧 강풍이 자면은 그때가 입질이 올 시간일 텐데 그 시간까지 꾸준하게 기다려보고 편한 자리에서 아침까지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that is topical. Rub it on and watch it go, make yourself unstoppable. Dreams are irresponsible, but they're always possible. If you just believe, you could be so remarkable. Thoughts in my head, a collage and they spread. I'll be great one day, going off of my meds. No, I'm not giving up, no, I'm not giving in. I will make it to the top, taking off in the wind. I gotta make it, I'm saving every day to take.
입질이 하도 없어서 지렁이 미끼를 한번 써봤는데요. 동자개가 한 여섯 마리가 낚이는데요. 지렁이에는 잡고기만 덤비고 붕어들이 회유를 하지 않는 것 같은데 너무 많은 양의 배수 때문인데 붕어 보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붕어 볼 때까지 자리를 지켜보겠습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결국 밤낚시에 동자개만 여섯 일곱 마리 잡고 붕어는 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이른 새벽 낚시를 시작합니다. 짙은 안개가 걷히고 아산호에서 가장 좋은 시간인데요. 예쁜 붕어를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질이 없이 시간만 보내고 있습니다.
이쪽 구성리권이 아산호에서 하류권에 속하는데 배수를 하게 되면 대어들이 하류권에 몰렸다가 상류로 회유하는 패턴을 보이는데 회유하는 붕어를 노리면서 구성리권 맨바닥에 자리를 잡았는데 생각과 다르게 아직까지 입질을 못 받습니다. 정말 낚시하기 좋은데요. 밤에도 적당한 날씨로 편했고 낮에도 텐트나 파라솔 그늘만 있으면 낚시 여건이 괜찮습니다. 창용리권에서 낚시하는 조우들은 손맛을 좀 본 것 같은데요. 창용리권은 마름밭이 잘 발달해서 붕어들 은신처가 있어서 배수에도 붕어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첫 입질을 받아서 붕어를 낚았는데요. 여덟 치급 되는 붕어입니다. 일박 낚시에 딱 한 마리 낚았는데 아주 귀한 붕어 봤습니다. <laughs> 작년 같은 경우는 추석 때도 대어들이 조금 나왔는데 아직 아산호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올해는 어쩔지. 자그마한 붕어 한 마리 철수하기 전에 버저비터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 결국 붕어는 보고 철수하네요. 붕어 한 마리 보고 철수하네. 아, 바람이 잔잔해서 낚시하기는 좋은데 아, 이제 녹조가 바로 떠오르고요. 낚시 여건이 조금 안 좋아집니다. 아, 현재 시간 한 시 이십 분입니다. 아, 모두 돌려보내고 이제 저도 귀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시청자님께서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낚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